음, 어떤 점에서 원유관계라는 인상을 받았어요? 음, 음. 어, 그래요. 그러면 이제 그, 그 당시에는 그렇게 진술했는가 보다, 그죠? 예, 예. 그러니까. 뭐, 그럼 뭐, 맞아 보이는데, 뭐, 느낌은 지금 저 말씀하신 것처럼 좀 가짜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임대차 관계 자체가 가짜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죠? 네. 그 형사고소 하시죠? 지금 뭐 무고죄가 되느냐 질문하셨는데, 무고죄 당연히 안 되죠. 이 정도면. 네. 네. 유치권의 입증 책임은 상대방한테 있는 거잖아요. 그렇지. 그러니까 입증을 해야 되죠. 주장만 할 게 아니라. 모르죠. 이제 더 할 게 있을지. 그거는 이제 재판에서 나와서 이제 뭐 유치권 지금 형사고소 하신다 그러면은 죄명을 뭘로 할 생각이에요? 방해죄. 그 경매 과정에서 유치권 신고했나요? 아, 아. 잔금납부, 잔금납부 최고가 매수 신고인 결정되고 나서 그 이후에 했다고요? 아, 그러면 이제 그게 경매방해죄 요건은 경매의 어떤 그 공정, 가격 형성 이런 것들을 그 어지럽힐 목적으로 하는 행위들을 말하거든요. 그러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결정되고 나서 뭐 그런 허위 유치권 신고하게 되면 그런 경매 공정을 흐렸을까요?
그 부분은 조금 애매할 수 있겠네요. 예? 아, 그런데 어쨌든 그런 그 지금 이제 우리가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그 아까처럼 뭐 복잡한 법리 그 뭐 저 유치권 시- 경매 단계에서 이제 허위 유치권 신고하면은 경매방해죄로 보통 고소를 고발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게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<clears throat> 결정된 이후에 하게 되면은 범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복잡한 법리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니까 그런 걸 따지지 말고 일단은 고발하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그런 그 과정에서 이제 사실은 이게 어, 진정한 임차인이고 또 그 임차인이 유치권 할 만한 그런 행동을 했느냐, 소위 말하는 인테리어 공사 이런 걸 했느냐 하는 부분에 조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 조사가 가짜일 경우에는 부담스러운 거거든요, 그게. 예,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그 수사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한테 부담 주고 빨리 나가도록 하는 유도하는 그런 어, 효과는 뭐 지금 민사 가지고는 사실은 그런 게 적절치가 않기 때문에 민사도 하시지만 형사도 같이 하는 게 좋아요. 인도명령이죠. 예? 예. 그러니까 자- 자기가 자기가 살려고 직접 소유자가 했으면은 유치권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예? 그러니까 이제 이 전제는 유치권이 정당하냐 아니냐의 전제는 그 딸하고 임대차 관계가 있어야 돼요. 아니, <laughs> 당연히 제출하겠죠. 그러니까 보증금이 실제로 오고 갔느냐 그 부분에 대한 입증도 나중에 좀 돼야 되거든요. 밝혀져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이제 그게 그게 관건, 일차적인 관건이죠, 일단은. 만약에 그냥 엄마 집에 딸이 사는데 엄마와 딸이 어울려 가지고 집 좋게 고치기 위해서 뭐 공사를 좀 했다. 유치권 당연히 안 되지 않습니까? 예, 그러니까요. 그걸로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네. 예, 예.
그거는 관계없어요. 왜냐하면은 지금 저쪽 주장은 그 임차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방 두 칸 임차했다는 거 아니에요. 그 거기에 대해서는 자기가 적어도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다는 아니더라도 방 두 칸은 내가 배타적 점유가 가능하다. 그렇게 해왔다 또 실제로. 그 이야기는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는 거죠. 민사, 민사. 민사적인 절차, <clears throat> 어, 형사적인 절차를 가- 같이 이제 병행해야 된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네. <clears throat> 어차피 이제 수사는 실제로 이제 그쪽에 지금 어디, 어디 부동산이 부산 쪽인가요? <clears throat> 아, 김해. 어, 김해 쪽에서 이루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가 뭐, 어, 그 가서 뭐 고발인 대리인으로 뭐 조사받지 못하고요. 그 제 이제 확인, 이제 요 사건은 그냥 경찰에 조금 부담을 줘서 또 상대방에 좀 부담을 줘서 어, 빨리 해결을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제 변호사 이름이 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고발장에. 예. 근데 다만 이제 제가 뭐 내려갈 수는 없으니까 어, 자문해드리고 뭐 하는 그런 정도로 해서 만약 고발장을 쓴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, 한 백십만 원 정도? 예, 예. 요거 상담료 별도로 백십만 원. 예. 그런 정도로 해서 한번 쓰시고 그 뭐 조사 과정에서 저한테 자문 받고 하는 그런 정도의 비용으로 한 백십만 원 정도. 예. 저기 수사하고 그다음 민사재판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봐야 이제 서서히 윤곽이 드러나는 거죠. 입증 책임이 다 거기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쪽에서. 저쪽에서 자료를 더 내야 되거든요. 예를 들면 이제 제일 중요한 보증금. 야, 너 둘이 관계가 뭐냐? 모녀다. 그럼 보증금 실제로 낸 게 있냐? 있다, 없다. 이거에 따라서 결정적으로 많이 좌우돼요.
인 여지가 있죠. 예, 있죠. 근데 이제 그 보증금이 뭐 사실 가족 간의 관계, 가족 간에는 돈거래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. 보증금 아니더라도. 예, 이제 그런 부분도 좀 봐야 되고요. 아니요, 뭐 그 가능성은 지금 특히 뭐 모녀 관계로 의심이 되고, 더구나 아파트인데다가 뭐 등등 살펴보면은 뭐 저기 인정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많죠. 소명이 부족할 거라 예상을 합니다. 그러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요. 한번 인도 명령도 아직 잔금 납부는 하셨나? 취소 안 됩니다. 이 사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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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 사건이 취소가 될 여지도 있긴 합니다만, 뭐, 제, 제 생각에는 취소 안 될 가능성. 그러니까 낙찰 불허가죠. 낙찰 불허가를 안 시켜줄 가능성이 더 크다고 봐요. 그러니까 이제 매각, 매각 결정, 매각 결정, 지금 매각 결정까지 됐나요? 아니면, 예. 매각 결정됐으면 더 할 여지가 사실 없죠, 별로. 게다가 이제 그냥 이런 식의 유치권 주장만 한다고 그래가지고 법원이 경매를 뒤집고 이러진 않거든요. 여러 가지 상황을 예를 들면 그 최고가 매수 신고인으로 결정되고 나서 어, 매각 허가 결정 과정에서 뭔가 이런 사유가 발생했다 라고 하더라도 사실 이 정도 가지고는 매각 불허가 하기는 어려워요. 예. 왜냐하면 기본적인 관계가 두, 두 사람 관계가 모녀 관계잖아요. 아, 모녀 관계로 의심되지 않습니까? 아, 그러니까 제 판단에는 지금 단계에서는 경매를 물르기가 어렵다. 어렵다. 아, 그렇게 보는 거죠.
그렇죠. 예. 잔금 납부하고 법적인 조치를 하는 걸로 그렇게 방향을 잡으셔야 될 것 같다 말이죠. <clears throat> 그래요. 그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전화하시든지 카톡 남겨놓으세요. 예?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예.